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란입니다. 제가 오늘은 주말 농장으로 제가 하고 있는 제가 텃밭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가을에 심었던 양파가 이제 수확하라고 다 쓰러졌습니다. 이렇게 양파가 쓰러지고 이렇게 노랗게 말라가기 시작하면 양파를 수확하셔야 되는데요. 수확해가지고 햇빛에다가 한 3일 정도 바짝 말려갖고 보관하셔야 됩니다. 양파를 한번 수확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쪽파도 이렇게 노랗게 되면서 쓰러지면 이제 수확해야 돼요. 쪽파 뽑아갖고 종구 보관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쪽파를 이제 보관하실 때는요, 이렇게 흙만 툭툭툭 털어서요, 그냥 여기 위에는 이렇게 잘라내고 보관하면 되는데, 여기를 너무 가까이 자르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를 가깝게 자르게 되면 이쪽으로 말라 들어가 가지고 쪽파 공구가 안 좋아요. 죽기도 하고 병충해도 옮을 수 있으니까 조금 여유 있게 위를 잘라 가지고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양파나 이런 채반 같은 데다가 공기 잘 통하는 그런 베란다 그늘 여기다가 보관하셔서 이제 7월 달에 심으시면 됩니다. 네, 이 쪽파 같은 경우는 이 휴면기를 거쳐야 돼요. 이제 6월 달에 이제 6월, 7월까지 휴면기를 거친 다음에 일정 온도에서 더운 날씨에 휴면기를 거친 다음에 이제 8월달, 9월달 이렇게 심거든요. 그런데 7월달에도 심으면 나더라고요. 7월 한 중하순경 됐을 때 7월 하순경에 심으면 되긴 돼요. 근데 이제 좀 좋지는 않아요, 심어보니까. 그래서 8월달에 심으시면 됩니다. 8월부터 9월 사이에. 네, 쪽파는 이만큼 엄청 많이 수확했고요. 양파 같은 경우는 제가 비료를 일체 안 하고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비료를 일체 안 하면요, 이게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비료를 하지 않으면 그냥 큰 거는 사람 주먹만한 정도밖에 안 돼요. 비료하는 것과 안 하는 것 차이는 큽니다. 예. 이 양파를 수확하시고 나서 여기 위에 자르실 때 있죠. 가까이 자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보관할 때 힘들어요. 햇빛에 말릴 경우에는 3일 정도 그냥 바짝 말려야 됩니다. 외피를. 그래서 망에다가 양파망이나 채반에다 보관하시고 박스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네, 쪽파 같은 경우 이렇게 해서 엮어 가지고 이렇게 위에를 자르지 않고 엮어 가지고 보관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그냥 위에를 여유 있게 양파처럼 잘라 가지고 채반에다가 넓은 데다 바람 잘 통하는 그늘에다 보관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널어 가지고 일자로 쫙 놓고 끈으로 묶어 가지고 이렇게 바람 잘 통하는 그늘에다 묶어 놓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보관 방법은 환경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쪽파도 자르실 경우에는 여기를 잘라서 보관하실 때 이렇게 여유 있게 자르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말라서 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관하셔야 돼요.
네, 이렇게 양파를 지금 햇빛에 며칠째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완전히 겉에 껍질을 완전히 말려가지고 보관을 해야지 오래 갑니다. 저는 이걸로 말릴 건 말리고 나머지는 초절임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양파를 간장에다가 제가 초절임을 좋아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보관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양파가 이제 수확하고 너무 많으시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양파 초절임 같은 거 해주시면 썩지도 않고 오래 보관할 수 있고, 또 이게 양파가 우리 몸에 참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양파를 까고요. 이게 양파가요, 이게 효능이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저는 효능하고 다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자료를 다 찾아서 알려드리는데, 와, 이 양파 효능 알고 제가 또 놀랬습니다. 이게 항산화 작용을 해가지고 우리 몸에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이게 양파는 이제 수분이 90%래요. 그래서 단백질, 탄수화물, 비타민 C, 칼슘, 인, 철, 뭐 다량 함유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그 역할을 해준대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지방을 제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혈압을 예방해 주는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에 있는 세포가 공격받는 거 있죠. 우리 활성산소가 우리의 몸을 노화시키거든요. 근데 그거를 세포로부터 공격을 막아준대요, 이 양파가. 그리고 염증이나 상처 치료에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크롬이라는 성분이 여기에 있는데 혈당 조절을 한대요. 그래서 이게 당뇨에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알리신 성분이 있는데, 이 알리신 성분 같은 경우 마늘에도 있잖아요. 그래서 양파에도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게 우리 몸의 신경을 안정을 시켜준대요. 그리고 이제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고혈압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 우리 몸의 간에 그 지방이 쌓이는 걸 분해를 해주는 걸 돕는데요, 이 양파가. 그래서 이제 뇌졸중이나 뇌질환 같은 거가 생기는 걸 미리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몸에도 좋고요. 와, 이거 양파 초절임 해가지고 많이 드세요. 그냥 먹으려고 하면 힘들잖아요. 초절임 해가지고 드시면 맵지도 않고 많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처럼 초절임해서 드시면 참 좋습니다. 이게 우리가 자연에서 단순하게 자연으로 오면은 건강해지는 이유가, 자연에서는 몸도 많이 움직여야 되지만 이렇게 많은 것들을 내가 직접 농사 져가지고 해서 먹는 그 느낌, 기분에 의해서 몸에 있는 스트레스가 많이 해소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양파를요, 저 작은 거는 그냥 쓰셔도 되고 조금 큰 거는 썰어 가지고 이렇게 4등분 해서 일단 만들어 주세요.
물은 비율을 2로 하시고요. 식초, 간장, 설탕 세 가지는 1대 비율로 하시면 됩니다. 절반, 물의 반입니다. 일단은 물을 2리터 넣고요. 간장은 1리터만 넣어줍니다. 간장은 1리터. 그 다음에 이제 식초도 1리터 넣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시마를 좀 넣고 같이 끓이시면 이게 깊은 맛이 납니다. 네, 이제 불을 꺼주시고요. 1시간 정도 우렸으면 불을 꺼주십니다. 그리고 이거를 뜨거운 물에다 넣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바로 여기다 집어넣어야 돼요. 안 그러면요, 이게 아삭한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찬물에다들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힘들어도 끓여서 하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아삭아삭한 맛이 달라요. 그래서 이 다시마에서 나오는 깊은 맛이 또 우러나서 훨씬 또 맛있습니다. 이 다시마를 넣는 거하고 안 넣는 거하고 차이가 큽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요거 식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이거를 부어야 되는데 이게 식어야 돼요. 식어야지 이 유리 용기에다 넣을 수 있거든요. 근데 유리 용기에다 넣을 때 이 유리 용기를 완전히 뜨거운 물에 살균해야 됩니다. 하지 않으면은 이게 빨리 상하더라고요. 신기하게도. 그래서 저는 이거 뜨거운 물로 다 어저께 미리 소독을 다 했습니다. 대박입니다. 이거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식었으면 플라스틱 병에 넣으셔도 되는데 이제 유리병에다 하시는 게 훨씬 좋죠. 다 보관하실 때는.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제 남는 간장 있죠. 남는 간장은 저는 안 버려요. 요것도 따로 보관해 놨다가 다음에 이거 다 먹고 나서 초절임 할 때 다시 한 번만 푹 끓여 갖고 다시 또 쓰고 있거든요. 제가 작년 가을에 양파를 심어 가지고 올해 6월에 이걸 수확하기까지 와, 한 8, 9개월 걸렸습니다. 8, 9개월. 이 양파는요 진짜 오래 걸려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